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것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예수님 앞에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신의 유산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부탁드립니다. 자기 형하고 분쟁이 생긴 것이죠. 주님이 좀 화가 나신 것 같습니다. 십사 절을 보면 이 사람아 하고 시작하십니다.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호통을 치십니다. 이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 유산 문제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죠. 부모님 돌아가시고 장례식장에서 가족들끼리 유산 문제 때문에 갈등하는 모습을 왕왕 봅니다. 도저히 해결이 안 되죠. 이 사람도 지금 본인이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가족들의 이야기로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온 것이겠죠. 그런데 주님은 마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 내면의 동기를 항상 살피시는 주님이시죠. 그 내면을 살펴봤더니 이 사람 안에 재물에 대한 탐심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유산을 잘 나눠야지요. 그것이 중요한 문제죠. 그런데 너 속을 보니까 탐심이 가득하구나. 그거 물리쳐야 된다. 십오 절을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주님은 우리가 잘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잘 산다는 것이 뭘까요? 정말 주님은 우리가 잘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원하시는데 그것이 단지 물질적으로 부요한 것만이 아니죠. 우리는 잘 산다 그러면 당연히 돈 많은 것을 잘 산다라고 생각합니다. 걔네 집 잘 살아 그러면 물질적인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잘 산다는 것은 생명을 말하는 것이다. 생명이라는 것은 결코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 탐심을 부리다가 네 생명이 다칠 것 같구나. 탐심이라는 것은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탐심을 물리치라는 말이 돈에 신경 끄라는 말이 아니죠. 어떻게 신경을 끄고 삽니까? 탐심을 물리치라는 말이 가난하게 살라는 말씀이 아니죠. 청빈한 것만이 답이 아닙니다. 청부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가난한 데도 처할 수 있고 부한 데도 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축하지 말고 살아라 이런 말씀이 아니죠. 우리 내면을 항상 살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다가 네 영혼을 잃어버릴까? 내가 염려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과도하게 재물에 대한 욕심이 생기면 그 속에 불신앙이 싹트게 됩니다. 하나님 때문에 사는데 돈 때문에 사는 것 같습니다. 돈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 없어도 괜찮은 것 같고 하나님 없어도 불안하지 않고 염려도 안 되는데 돈이 없으면 불안하고 염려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다른 안전한 토대를 마련하고 싶어합니다. 어리석은 부자의 잘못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신의 소출이 잘 되니까 풍성함을 보고 생각한 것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그것을 통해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둠으로 그것으로 평안을 누리자는 겁니다. 물론 곳간을 크게 지을 수 있습니다. 쌓을 수 있습니다. 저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그것으로 인해서 평안을 누리고 그것으로 인해 쉬고 먹고 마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즐거움을 찾는다면 주님은 그를 어리석다라고 하시죠. 그것이 너희의 기쁨인 줄 아느냐? 그것이 너희의 안식이요 평안인 줄 아느냐? 그것으로 인해 네 삶이 얼마나 영적으로 피폐해졌는지를 보지 못하느냐? 메말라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오늘 밤 내 영혼을 도로 찾아가겠다. 그럼 어떻게 되지? 네가 쌓아놓은 것 누구의 것이 되지? 너희는 자기를 위해 쌓아두지 말아라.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중요한 것은 생명이요. 그리고 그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생명이라는 것이 인정된다면 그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셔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세상에 헛된 재물에 소망 두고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더욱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소유가 아니라 참된 생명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